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 TV 대표 홍길완입니다. 이번 시간에 비사업자 카드 단말기 한 종류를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비사업자 카드 단말기 개념은 간단합니다. 사업자 등록증이 없는 분들이 사용하는 단말기죠. 그리고 이 비사업자 카드 단말기의 특징이 하나가 있는데, 오늘 결제한 모든 카드 대금이 다음날 통장에 입금됩니다. 물론 토요일과 일요일 그리고 국경일을 빼고 다음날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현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유튜브 동영상 더보기란에 저희 업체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결제 링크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단말기, 비사업자 카드 단말기를 사용하기 위해서 필요한 서류가 있죠. 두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사업자 등록증이 없기 때문에 대표자 신분증과 대표자 통장 두 가지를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카카오톡 채널이 있죠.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보내주셔도 되고요. 제 스마트폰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C타입 충전이 가능하죠. 그래서 차량 충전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옆모습은요. 그리고 여기에는 오픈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를 위로 올리면 여기 용지가 장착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용지 교체도 굉장히 쉽죠. 자, 이 상태에서 용지를 교체하면 됩니다. 넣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 상태에서 넣어주시고, 그리고 용지를 밖으로 뺀 다음에 뚜껑을 닫아주시면 됩니다. 절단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절단이 되죠. 자, 그 다음에 한번 화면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화면은 업체명이 여기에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현재 시간이 나오죠. 현재 시간은 여기에 나와 있네요. 11월 27일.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뭐 버튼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버튼 같은 경우에 비사업자 카드 단말기는 현금 영수증을 발행할 수가 없으니까 이거 뭐 신경 쓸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취소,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사업자 카드 단말기는 당일 취소만 됩니다. 이전 취소는 되지가 않고요. 당일날 결제한 내역만 취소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이전에 결제한 내역을 취소할 때는 저희 관리업체에 전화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카드 결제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카드 결제는 어떻게 하는지 여기 보시면 IC칩이 있죠. 이걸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쪽에. 그리고 자, 결제 금액을 눌러주세요라고 되어 있는데 눌러볼게요. 3,000원. 그 다음에 입력. 그러면 결제가 되면서 용지가 출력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리고 이 LC-7351QN 모델은 SKT 통신망을 이용하기 때문에 매월 11,000원씩 통신료를 내야 된다는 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취소 한번 해볼까요? 취소는 여기 취소 버튼 있죠.
자, 그리고 방금 전에 결제한 내역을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고요. 그리고 그 이전에 결제한 카드 내역을 취소할 때는 신용 취소입니다. 한 번 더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자, 5만원 이상 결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결제했던 금액이 3,000원짜리가 있었고요. 5만원짜리 결제를 해볼게요. 자, 카드를 투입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5만원, 53,000원 해볼게요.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입력 버튼. 자, 할부 계열수란 멘트가 나오는데 일시불 거래를 원하는 경우에는 어떤 버튼도 만지지 마시고 그냥 입력 버튼만 눌러주면 일시불로 거래가 진행이 됩니다. 2개월은 2자를 눌러주면 되겠죠. 그리고 입력 버튼. 자, 그리고 서명을 해야 됩니다. 서명은 고객께서 하는 게 원칙이죠. 5만원 미만의 금액을 결제할 때는 서명할 필요가 없지만 5만원 이상인 금액을 결제할 때는 서명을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5만원 이상이 결제가 됐죠. 취소 한번 해볼게요. 자, 비사업자 카드 단말기입니다. 사업자 등록증이 없는 분들도 사용할 수 있는 단말기예요. 자, 취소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직전이죠. 그리고 그 이전에 결제한 카드 내역을 취소할 때는 신용 취소입니다. 1번 53,000원이 가장 마지막에 결제했던 금액이죠. 그리고 2개월 했었고요. 카드 번호 나와 있고 승인 번호 나와 있습니다. 이게 확인되었으면 1번 진행입니다. 그리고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다시 카드를 투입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투입을 하면 됩니다. 투입을 하면 자, 취소가 됐죠. 자, 마이너스 53,000원 취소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취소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 결제했던 금액이 자, 3,000원짜리가 있었죠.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취소는 취소 버튼, 취소 버튼 여기 있죠. 물론 여기를 눌러도 되고요. 여기 취소가 어딨냐면 여기 0 3개짜리죠. 여기에도 취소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 경우는 직전 취소가 아니죠. 그 이전에 결제한 카드 내역을 취소를 해야 되니까 신용 취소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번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카드를 투입을 합니다. 카드를 투입을 해볼게요. 그러면 자, 간편 취소겠죠? 1번입니다. 자, 그러면 거래 내역이 불러오죠. 이렇게 거래 내역들 예전부터 거래했던 내역 53,000원은 취소를 했었죠. 자, 두 번째 요거 취소 한번 해볼게요. 요거죠, 요거. 그죠? 이 커서를 움직일 때는 여기 0 3개짜리, 0 2개짜리를 통해서 위아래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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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일 수가 있겠죠. 자, 요거 취소할 거니까 3,000원짜리. 그 다음에 입력 버튼 맞죠? 11월 27일 3,000원짜리. 자, 1번 진행입니다. 1번 입력.
이렇게 해서 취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요거 한번 취소, 삼성페이 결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취소는 다 했고요. 삼성페이 결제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삼성페이는 정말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결제 방식이죠. 자, 준비가 됐고요. 자, 가까이 갖다 대면 보십시오. 이렇게 가까이 가져다 대면 바로 반응을 합니다. 이쪽으로 한번 대볼까요? 이렇게 한번 갖다 대면 이쪽도 반응하죠. 그러면 결제 금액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2,000원 결제가 됐죠? 자, 취소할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입니다. 1번. 자, 2,000원 맞습니다. 맞죠? 2,000원 맞고 승인번호 나와 있고요. 카드번호 1번 진행. 자, 그 다음에 입력 버튼. 다시 카드를 넣어줘야 되는데 카드로 스마트폰 삼성페이로 결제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스마트폰을 단말기 근처에 갖다 대면 바로 취소가 될 겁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갖다 대면 바로 취소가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도 보여드렸고 취소하는 방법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가지고 있는 카드가 이 롯데카드가 있습니다. 이 롯데카드 같은 경우는 IC 칩이 망가진 카드예요. 그래서 여기 뒤에 보면 마그네틱이 있죠. 이 마그네틱으로 결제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카드 정보, 즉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이라는 이 카드 정보는 IC 칩에도 들어있고요. 마그네틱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IC 칩이 망가진 카드는 당연히 마그네틱으로 결제를 할 수밖에 없겠죠. 한번 해볼게요. 자, 카드를 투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멘트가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런 멘트가 나와요. IC카드 오류라고 떴죠. 그러면 MS로 읽혀주세요라고 합니다. 그럼 카드 빼시고요. 마그네틱을 아래로 향하게 합니다. 그리고 여기 끼웁니다. 옆에 끼운 데가 있죠. 끼운 다음에 그어주면 돼요. 이렇게 그어주면 바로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인식을 했기 때문에 결제받을 금액을 입력하라고 하죠. 입력해보면 바로 이제 결제가 될 텐데 이 카드는 유효기간 지난 카드이기 때문에 결제는 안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비사업자 카드 단말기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 사용을 원하고 계시죠. LC7351 QM 모델입니다. 저희가 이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1,000원인가요? 1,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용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비용적인 부분은 구매 가격이 1,000원인가 될 겁니다. 이게 1,000원일 거고요. 그리고 매월 통신료가 11,000원씩 있죠. LC7351 QM 모델은 이게 이제 이 모델은 SKT 통신망을 이용하기 때문에 매월 통신료가 발생을 한다는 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유튜브 동영상 더보기란에 저희 업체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결제 링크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신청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많은 분들이 저희 카드단말기 포스TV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이용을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